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우리 아기 모세 구출 작전, 예, 굉장히 막 드라마틱하고 역동적인, 예, 그런 구출 작전에 대해서 미드라시적으로 상상도 해보고 또 가슴도 졸여보고 또 감동도 해보고, 예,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부록을 두 개나 <laughs> 올렸잖아요. 예, 그래서 그 20대 감성으로 또 요즘에 가장 또 힘든 삶의 배치에 있는 그런 청년의 감성이 그 공주의 시녀, 즉 그 아기 바구니를 이렇게 들고 왔던 그 공주의 시녀의 그 마음과 만나니까 있었던 그런 또 가슴 아픈 부록도 있었고, 또 군대 보내셨대요. 예, 첫 아들을 군대에 보내면서 여호와께 온전히 맡기는 그 엄마의 심정으로 아기 모세를 이제 바구니에 담아서 갈대숲 그 사이에다 끼워 넣었던 요게벳의 마음으로 또 노래를 불러주신 또 자매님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소중한 선물을 두 개나 받아서, 예, 부록을 두 개를 올렸었습니다. 자, 모세는 그렇게 친엄마의 사랑과, 예, 모유를 먹으며 자라고, 또 글쎄요, 그 입양한 엄마의, 예, 막강한 권력 속에서 어떻게 살았을까요? 양쪽을 다 잡고 행복하게 무럭무럭. 예, 저희가 좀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그 21세기 초반에 나온 작품인지 아니면 20세기 후반에 나온 작품인지 연도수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그 The Prince of Egypt, 이집트 왕자라고 번역되어 가지고 우리 그 만화 영화로 나왔던 그 영화에 보면 모세가 그 현실을 파악하기 전까지는 아주 어마어마한 금수저 혹은 다이아몬드 수저로 살았던 것처럼, 예, 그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우리 미드라시 원칙 중에서 성경을 꼼꼼하게 읽어라 라는 원칙이 있었죠. 네, 그 원칙으로 2장을 읽어보면 모세가 그렇게 늘 행복하고, 예, 또 무엇보다도 아무것도 모른 채, 예, 자기가 히브리인이라는 사실도 예를 들어서 모른 채 나는 파라오의 딸의 아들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군림하고 살았을 것 같지는 않다는 흔적이 성경을 보면 보입니다. 출애굽기 2장의 이제 후반부에 해당할 것 같은데요. 11절에 보면요, 아기 모세가 10절에 구출되었는데 어마어마하게 간격이 떨어집니다. 10절에는 분명히 그 이제 파라오의 딸이 이 모세라고 해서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으니 내가 이제 이 아이를 입양해서 기르겠다 하는 게 10절인데, 11절이 되면 곧바로 모세가 장성한 후에 이렇게 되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어마어마한 점프죠. 아기 모세가 만 2살이 안 된, 그 성경으로 보면 100일이 막 지난 아기니까 만 2살은커녕, 그쵸? 굉장히 어린 아가가 갑자기 장성한 후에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시간이 확 뛰어버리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장성한 후에라는 바로 그 엄청 압축된 부분도 저희가 상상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뭐 소년 모세, 뭐 청년 모세, 우리가 상상할 부분이 많은데 2장 후반부에 보면 이제 모세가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았었을까 하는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그 텍스트들이 있는데요. 저는 모세가 경계인이었겠구나, 즉 어디에도 완전히 속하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11절 후반부에 보면 그가 이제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이집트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laughs> 감추니라. 너무 장성한 후에 두 절 사이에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글쎄요, 이집트 사람이 아무리 히브리 사람을 치고 억압했다고 할지라도 여기에 보면은 사람이 아무도 안 본다고 해서 좀 쳐 죽였다는 얘기는 사실 저는 저의 상상력에 보면 이 모세가 이집트 사람들에 대한 울분, 억울함 이런 게 굉장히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동족이 당하는 걸 보고서 욱 했던 거죠. 근데 여기서 힌트는 굉장히 흥미로운 게 이집트 왕자로 자란 거잖아요. 그쵸? 예, 그 이제 파라오의 딸의 양자로 간 거니까. 근데 누구를 지금 자기 형제라고 동일시하고 있는 거죠? 분명히 옷차림은 완전히 이집트 사람, 그리고 이집트 왕족의 옷차림을 하고 있었을 텐데 히브리 사람들을 자기 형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집트 왕궁에서 살고 있는데 본인이 난 저 집단이야 라고 생각하는 동일시하는 집단은 히브리 집단인 경우죠. 그러니까 이런 삶이 참 어려운 삶일 수 있어요. 마치 글쎄요, 그렇게 비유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백인들만 가득한 공간에서 나는 우연히 이제 백인의 어떻게 호해를 입어가지고 양자로 입양된 흑인인데, 그쵸? 근데 가봤더니 농장에는 온통 그 백인 주인들에게 복종하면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흑인 노예들이 가득했다. 그런 상황이라면 그 흑인 청년은 와, 나는 그래도 너무나 감사하게도 <laughs> 저런 노동을 안 해서 행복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늘 힘들었을까요? 그러니까 바로 그런 배치인 거죠. 그래서 제가 경계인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나는 이집트 왕자의 치장을 하고 있지만 늘 힘들었을 건 뻔하고요.
그리고 엄마의 모유를 먹고 자랐던 아이기 때문에 자라는 동안에, 그쵸? 친엄마로부터 들었던 이야기들도 있을 테고 굉장히 힘들게 살아갔던 그 모든 지난한 과정을 요 딱 두 절에서 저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쳐 죽였겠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모래밭에다 이제 숨긴 건데 문제는 아무도 안 봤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다시 밖에 나갔는데 히브리 사람 둘이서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자마자 아유, 야, 어떻게 너들 형제끼리 이럴 수가 있니? 라고 딴에는 참견을 한 거거든요. 야, 우리 이런 어려운 상황에 형제끼리는 이러지 말자. 근데 놀라운 일이 생긴 게요. 뭐? 누가 너를 우리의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야, 네가 이집트 사람을 죽이더니 그럼 나도 죽이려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아무도 본 사람이 없다고 그랬죠. 그렇다면 일단 이 모세 입장에서는 쇼크인 것이, 그럼 이 이야기를 누가 전했을까요? 당연히 그 맞았던 히브리인이라는 건 저희들 합리적인 추론이죠. 거기 본 사람은요, 그 죽어서 모래에 묻힌 사람은 이제 죽었으니까 말이 없는 거고요. 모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구함을 받은 사람이 알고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 이제 우리말로 뒤통수 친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모세 입장에선 너무 충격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은 동족인데 더군다나 자기를 구해줬는데 그걸 감사하게 여기는 게 아니라 그 모세 덕분에 그러니까 매맞는 걸 벗어났던 사람이 자기 동네에 돌아가서 한마디로 말하면 막 뒷말을 한 거죠. 걔 웃기는 놈이야? 막 이런 식으로. 근데 그랬기 때문에 이 히브리 사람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너 뭐 이집트 사람 한 사람 쳐 죽이더니 우리도 그럴 거냐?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되는데요. 요 몇 절 안 되는 구절에서 모세가 얼마나 이리 치이고 저리 치였을까 하는 걸 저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래 이 미드라시 인물 가져오는 원칙 중에 그동안 많이 다뤄보고 너무 주인공이었던 사람들은 좀 종종 건너뛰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 부분에서 모세를 굉장히 이제 많이 묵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이제 모세의 초반기를, 이 초반에 배치된 모세는 결코 강자였다기보다는 아기 때는 정말 생명이 경각에 달았던 그런 삶이었고, 이 청년의 시절에는 어마어마한 경계인이었던 거죠. 이집트 사람들에게도 온전히 속하지 못하고 히브리, 자기는 형제라고 생각했던 히브리인들에게도 속하지 못했던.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이런 일이 있어도 만약에 그 파라오가, 이집트의 그 왕이 모세를 좀 이렇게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냐 하면, 그 다음 구절을 보면요, 이 사람이 되게 <laughs> 힘들겠구나 싶은 게 어디서 나오냐 하면요, 탄로가 났잖아요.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바로 다음 구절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이 날 대로 난 거죠. 그리고 파라오 입장에서는 뭐? 네가 히브리 사람을 구하려고 이집트 사람을 죽였다고? 이렇게 귀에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왜 사람이 팔이 안으로 굽는다는 표현이 있죠. 자기 딸의 아들이에요. 그럼 아무리 입양한 아이여도 그동안 살아온 세월이 있는데 어떻게 그 말을 듣자마자 모세를 죽이고자 찾는다는 말이 나올 수 있겠어요. 그 얘기는 궁중에서 이 모세의 <laughs> 입지가 어땠는지를 한마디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이제 꿔다 놓은 보릿자루고 눈칫밥 먹는 존재고, 그렇죠? 그러니까 서열상 할아버지잖아요, 관계상. 그러니까 할아버지 사랑은 손자가 <laughs> 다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관계였다는 게 여실히 지금 드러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바로 도망을 가게 돼요. 이제 바로 모세가 파라오의 낯을 피하여 막 도망을 가다가 미디안 광야라는 광야에 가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우여곡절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그 모세가 거기서 <laughs> 이제 평생의 반려자 십보라를 만나는 때죠. 여러분이 십보라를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저희 왜 십브라 했었죠. 다들 십브라하고 십보라를 헷갈리시는데 십보라는 산파였고요. 모세가 만나게 된 미디안 그 족속의 수장이면서도 제사장인 가문의 딸인 십보라는 나중에 이제 모세의 아내가 되는 여자인데, 이들이 이제 양치고 뭐 이렇게, 왜냐면 이때 여자들도 다 양치러 나가고 이제 생활노동들을 다 했었을 때니까. 근데 그러고 나갔다가 불량자들한테 이제 괴롭힘을 당하는 걸 이제 모세가 쫓아줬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일로 인연이 되어 엮여서 그 집안으로 들어가고 심지어 그 집안에서 사위가 됩니다. 근데 바로 그 일련의 이야기 속에서 되게 흥미로운 부분이 나오는 게 뭔가 하면요. 이제 막 가가지고 어떤 남자가 우리를 도와줬어요 라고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에 보면요, 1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 이집트 사람이요, 우리들을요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주고요, 우리를 위해서 물을 길어서 양떼들을 먹였어요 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는데, 저는 이 선행보다는 이 한 이집트 사람이 여기에 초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히브리 사람들을 자기 형제라고 생각하고, 그쵸? 그리고 나는 히브리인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았었을 텐데, 이 미디안 사람, 제3자 눈에, 그러니까 이건 이집트 사람도 아니고 히브리 사람도 아닌 미디안인들의 눈에 볼 때 모세는 그냥 이집트 사람인 거예요. 그쵸? 말도 분명히 이집트어를 했을 거고, 그리고 옷차림도 이집트 귀족이었으니까. 그래서 어떤 이집트 사람이요, 우리를 구해줬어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모세 입장에서는 이 미디안도 낯선 곳인데요. 그쵸? 예, 자기가 태어난 곳도 아니고 또 자기 동족의 공간도 아닌 정말 제3자의 낯선 공간인데, 이 낯선 공간에서조차 온전히 자기 정체성을 제대로 찾지 못하는 응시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된 거죠. 성경에 따르면 이집트 살이가 한 40년, 그 다음에 미디안 광야 시절이 한 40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저희가 때로는 이 성경의 시간들 40년, 40년, 성경의 인물들은 그 40년을 되게 편하게 보냈을 거라고, 혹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게 너끈하게 보냈을 거라고 저희가 생각해버리기가 쉬운데, 여러분 하루하루 저희 사는 거 되게 힘들잖아요. 글쎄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영상으로는 늘 이렇게 밝은 모습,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늘 이렇게 정갈한 모습으로 등장을 하다 보니까, 예, 다들 어느 이렇게 특강 같은 데 가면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손에 물 한 방울 <laughs> 안 묻히고 사셨을 것 같아요. 이런 표현을 많이들 하시는데 그럴 리가요. <laughs> 그쵸? 또 그 얘기하면 저는 또 부록편 1, 2, 3, 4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 접히는, 남들이 볼 때는 확 접혀버리는 그 수많은 날들, 이 날들이 참 힘든 법인데, 이 모세의 이집트 40년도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또 미디안, 정말 낯설고 언어도 설고, 예, 그 힘들었을 그 미디안에서 또 물론 좋은 인연이 생기긴 했지만 거기에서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는 곳에서 결혼해서 또 그 제3의 그 동족, 그 동족이라고 말하기 제3의 무리들 속에 살아가는 그는 진정한 경계인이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저는 해보게 돼요. 글쎄요, 제가 이렇게 미드라시적으로 성경을 읽다 보니까, 더군다나 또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늘 이제 전 학교 같은 경우에는 늘 이제 이렇게 눈을 맞추는 청중이 있잖아요. 주로 대학생들이고 이렇게 젊은이들을 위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유튜브는 이제 피드백을 받다 보면 이제 연령층도 다양하고 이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막 찍다가 어른들을 떠올리고 <laughs> 이야기할 때가 많아요. 근데 오늘은 이 묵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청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그런 이야기이기도 한데, 저도 어린 시절에 그런 고민을 되게 했던 것 같아요. 좀 빨리 어떤 안정적인 공동체에 혹은 어떤 조직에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거기에 일원이라는 것이 좀 확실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얼른 내가 뭘 하면 될지도 좀 딱 정해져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 삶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또 덜 복잡할 텐데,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었거든요. 근데 일부러 찾아가는 건 아니어도 내 삶의 배치가 자꾸 너무나 많은 경계 사이에서 흔들리고 힘들어지게 될 때 저는 감히, 이런 제안을 해보고 싶어요. 모세를 한번 떠올려보자. 저는 그의 80년이, 그러니까 이집트에서의 40년, 미디안에서의 40년이 이후 펼쳐졌던 정말 당장 한치 앞을 모르고 또 말이나 잘 들었어요. 예, 정말 말 안 듣는 그 어마어마한 무리를 이끌고 그 향후 40년의 여정을 떠날 수 있었던 그의 그 모든 신앙과 내공과 지혜와 힘과 이런 모든 것들은 이 앞에 80년의 준비기간 동안에 만들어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진짜 뭐든지 빨리빨리고요.
하다못해 자기소개서 같은 걸 쓸 때도 아, 나는 이 직업에 대해서 몇 살 때부터 생각을 해서 이러이러한 스펙을 쌓았고 막 이렇게 써야 되는 시절이잖아요. 근데 많은 미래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지금 있는 직업 중에 어마어마한 숫자의 직업들이 한 향후 30년 안에 없어질 거고요. 그리고 세상은 어마어마하게 다른 방식으로 배치될 거예요. 그러니까 재편이 될 거라고 하죠. 알면, 어떻게 재편되는지 알면 우리는 어른의 지혜로 청년들한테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이건 마치 이제 전 사회학도 전공을 했는데 전근대 사회에서 후기 근대 사회로 그러니까 전근대 사회에서 근대, 즉 모던한 사회로 넘어갈 때의 변화만큼이나 어마어마하게 큰 변화일 것이라는 건 확실해요. 그래서 그때 왜 양반들 중에서도 확고한 양반들이요. 유교 사회에서 양반들의 경우는 물론 어떤 개화파 같은 경우는 서양 문물들을 받아들였지만 오히려 옛것을 붙잡으셨던 분들의 경우에 후손 세대들을 가로막다가 가문 자체가 어려워지신 분들도 있고 또 후손들의 삶이 또 많이 힘들어지신 분들도 제가 직간접적으로 많이 봤거든요. 그런 식으로 어른의 답, 그러니까 세상이 막 빠르게 바뀌는데 어른의 답으로 강요하게 되었을 때 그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재능들이 어떻게 말하면 충분히 발휘가 못 되는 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글쎄요, 이게 너무 낭만적이라고 <laughs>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80세 이전에 <laughs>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게 된다면, 그러면 충분히 소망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다들 어이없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분이 <laughs> 정신이 온전하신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성경적 근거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모세는 80이 되어서야 비로소 내가 누구이며 내가 무엇을 해야 하며, 그리고 어떤 삶을 위해서 나의 남은 인생을 걸어가야 할 것인가를 확고하게 하는데 80년의 생활이 이렇게 세월이 걸렸다라는 <laughs> 말씀을 늘 드리거든요. 그래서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80이면 다 산 거 아닌가? 근데 우리 청년들은요, 기대수명이 115에서 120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모세가 120살까지 살았거든요. 좀 여유 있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결코 제가 금수저였다거나 아니면 뒤에 폭신폭신 시루떡 같은 것만 뒤에 깔려 있어서 제가 넘어져도 안 다쳤다거나 이런 삶이어서 감히 말씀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만약 너무 경계 속에서 힘들다면, 미래가 불확실하다면 어쩌면 이 모세처럼 나를 찾아가는, 내가 누구이며 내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를 찾아가는 그런 삶의 여정이겠구나. 그렇게 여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소망과 희망의 이야기를 한 번쯤 건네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마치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